의정부역센트럴자이&위브캐슬 7월 시세 및 단지 구경, 입지 환경까지 알아보겠습니다. 7월 전세 시세, 입지 환경, 학군 정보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7월 전세 시세부터 만나보겠습니다. 20평은 2억 7천에서 3억 2천, 24평형은 3억에서 4억 5천, 29평형은 4억에서 5억, 34평형은 4억 5천에서 6억, 마지막으로 39평형이 7억에서 8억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의정부역센트럴자이앤위브캐슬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드림센트럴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입지 환경도 알아보겠습니다. 의정부역센트럴자이앤위브캐슬에서 신세계백화점까지의 거리는 도보로 갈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역센트럴자이앤위브캐슬에서 롯데마트까지의 거리입니다. 자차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의정부역센트럴자이앤위브캐슬에서 노브랜드까지는 자차로 5분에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의정부역센트럴자이앤위브캐슬은 경희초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발곡중학교 또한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정부역센트럴자이 위브캐슬은 7월 29일부터 입주가 진행됩니다. 좋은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시길 바랍니다. 벌써 7월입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어 날도 많이 더워지지만 7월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